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마이너스 3.18% 하락, 한 번만 더 뜨면 공황 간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5월 12일 목요일 시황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 및 자산 현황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의 체인저 1, 2권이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2022년 JD부자연구소 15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와 부동산 주식 패키지 강의는 이미 마감이 되었고요. 주식 강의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밑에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어닝쇼크 투자법, 존버와 말뚝박기 위기 사례 수익률 분석, 그리고 수정 말뚝박기 투자법이 추가되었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4월 CPI 8.3% 엇갈린 해석, 주식 떨어지고 채권 달러 혼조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3.18%, S&P 500 지수가 1.65%, 다우존스 지수는 1.02% 떨어졌습니다. 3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나스닥 3.18% 하락, 한 번만 더 뜨면 공황 간다. 한 달에 4번 마이너스 3%가 뜨면 공황인데 나스닥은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 떨어졌습니다. 한 번만 더 뜨면 공황입니다. 공황이라고 다를 것이 없습니다. 기간만 늘어납니다. 마이너스 3%가 한 번 뜨면 한 달 플러스 1일 이후에 전량 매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황은 두 달 플러스 1일 이후에 전량 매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말뚝박기 V자 반등 rebalancing을 적용하면 5% 떨어질 때마다 10%씩 매수하고 두 달 플러스 1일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두 구간 상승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모든 공황은 V자 반등 rebalancing 기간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그러니 기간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기간보다 V자 반등 rebalancing이 더 빨리 올 것입니다. 어제 가장 중요했던 이벤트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입니다. 8.3%를 기록하며 8.1% 예상치보다 0.2% 높게 발표되었습니다. 발표되고 나서 나스닥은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1%로 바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장이 시작될 쯤 슬금슬금 올라가더니 거의 플러스로 바뀌었고 10분이 지나자 1% 넘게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플러스 1%의 나스닥을 보면서 예상치보다 높은 CPI 발표에 개미들은 선반영되었다거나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등 생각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빅테크 모두 플러스, 그리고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플러스 10% 이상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안 사면 싸게 못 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개미털기입니다. 이때 샀으면 12시를 지나고 나스닥은 급락하기 시작했고 마이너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종가에는 마이너스 3%를 기록하며 이번 달에만 3번의 마이너스 3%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뜨면 4번이고 공황 확정입니다. 매뉴얼이 없었다면 사고팔고 하다가 계좌 녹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매뉴얼이 중요합니다. 개미털기 안 당하려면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매뉴얼입니다. 매뉴얼만 지킨다면 결코 자산을 허무하게 날리지 않습니다.
최근 공황은 2020년 3월 코로나 위기입니다. 나스닥은 고점 대비 30% 넘게 하락했으며 애플도 30% 넘게 떨어졌습니다. 그 이전에는 2018년 10월 연준 이자율 위기입니다. 나스닥은 고점 대비 24% 떨어졌고 애플은 40% 넘게 떨어졌습니다. 이번 위기도 두 번의 위기와 다를 바가 없다고 봅니다. 아니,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더 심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첫 번째 연준인데요. 일단 이번 위기에는 뒤를 받쳐주는 연준이 없습니다. 미국 금융시장 동요 여름까지 지속돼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파월 전에 연준 의장을 했고 바이든 정부에서 재무장관을 지내고 있는 옐런이 한 말입니다. 여름까지 주가 떨어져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식 떨어질 것이니 개미들 각오하라는 얘기입니다. 옐런만 이러고 있냐? 아닙니다. 바이든도 한마디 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 주춤, 금리 인상 압박은 지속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바이든은 자신은 잘하고 있다. 그런데 문제는 인플레이션이다. 인플레이션 낮추는 것이 바로 나의 최우선 경제 과제라고 했습니다. 이게 연준 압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연준 보고 금리 더 올려서 물가 낮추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행정부에서 압박하고 있는 마당에 연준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50bp 금리 인상에 이어서 양적 축소도 할 것입니다. 결론은 2020년 코로나 위기보다 더 심각한 이유는 이번에는 연준이 받쳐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애플이 드디어 150달러 밑으로 떨어지며 거의 마이너스 20%에 근접했습니다. 애플이 이렇게 떨어진 것은 이미 나스닥의 8종목들은 다 팔았고 빅테크마저 팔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매뉴얼에 따라 10%씩 말뚝박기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공급층 물가 상승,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한 물가 상승 요인이 지난 두 번의 위기보다 더 심각합니다. 코로나 위기, 연준 이자율 위기에는 물가 상승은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연준이 들어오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위기는 곧 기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연준이 물가 상승 때문에 오히려 받쳐주는 것이 아니라 주식시장을 망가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망가져야 사람들의 수요가 꺾인다는 이유입니다. 자산 가격이 높으면 사람들이 일을 안 하고 일을 안 하니 인력시장에서 사람을 구할 수가 없고 따라서 임금이 올라가는 구조적인 인플레이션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산 가격이 망가져야 결국 사람들이 일을 하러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에는 인력시장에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일찍 은퇴했던 사람들의 물가가 너무 높아서 돈을 벌려고 나오고 있고요. 자산 가격도 하락해서 돈을 벌려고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도 이제 인력을 줄이고 있습니다. 메타는 사람을 더 이상 뽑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마존도 마찬가지로 IT 인력 쟁탈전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국도 네이버, 카카오 IT 인력 쟁탈전 때문에 넥슨 3년차 개발자의 연봉이 3억 원이 넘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곧 거품이 꺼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사실 이번에 네이버, 카카오가 과도한 인건비 때문에 어닝쇼크 난 것 아닙니까? 인건비 상승은 있어야겠지만 과도한 인건비 상승은 기업의 독입니다.
유례없는 인플레이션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나스닥 기업들이 줄줄이 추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주식이 신저가를 기록 중입니다. 로블록스, 유니티 등 미래 성장주뿐 아니라 AMC, 게임스톱 등 밈 주식, 코로나 수혜주인 펠로톤, 줌 등이 모두 80에서 90%씩 떨어졌습니다. 암호화폐는 더 난리입니다. 비트코인은 68,000불 찍고 지금 2만 불대로 떨어졌고, 루나는 하루에 92%나 폭락했습니다. 그리고 애플도 어제 장중에 145달러 선까지 떨어지며 마이너스 20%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다른 기업들은 말해 뭐합니까? 이것이 지난 위기보다 더 심각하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적게 봐도 나스닥이 30% 이상, 애플도 30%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애플 전고점 182.02달러입니다. 말뚝박기 50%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145.61달러 이하면 10% 매수이고요. 장중입니다. 장중 기준이고요. 그러니까 자동 매수를 걸어놔야겠죠. 172.91달러 이상이면 전량 매수입니다. 이거는 종가 기준입니다. 매뉴얼로 본다면 현재는 146.50달러이니 애플은 30%, 달러 70%가 맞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닙니다. 결론은 매뉴얼을 지키면 손해를 보고 보면 조금 보고 이득을 보면 크게 봅니다. 주식에 대한 자기 철학이 없다면 반드시 매뉴얼을 지킵시다. 서브 이슈입니다. 매뉴얼은 노아의 방주. 아무런 주식 철학이 없는 개미가 정글과 같은 주식시장에서 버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매뉴얼을 지키는 것입니다. 주식시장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 공포와 탐욕을 부추겨 결국 개미의 돈을 다 털어먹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주식시장은 한마디로 정글입니다. 개미가 주식 철학이 있기를 합니까? 아니면 경험이 있기를 합니까? 그러니 오를 때 탐욕에 사고 떨어질 때 공포에 팝니다. 내가 산 주식이 80에서 90%까지 떨어질 때까지 팔지 않는 개미가 없습니다. 갑자기 오늘 플러스 3%가 올라가면 따라 사지 않을 개미가 없고요. 그러니 개미는 탐욕에 사고 마이너스 3%가 뜨면 공포에 팝니다. 이러면 계좌가 녹습니다. 피 같은 내 돈이 주식판에서 녹아내립니다. 그런데도 마바라들은 주식에 장기 투자하면 부자 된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세계 1등 주식과 같이 망하지 않을 주식에 공포와 탐욕에 휘둘리지 않고 버텨야 결국 부자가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세계 1등과 같은 안정적인 주식에 투자할 개미가 몇이나 됩니까? 그래서 시장은 비트코인, 밈주식, 미래성장주와 TQQQ 같은 주식으로 사람을 홀립니다. 그리고 한껏 올렸다가 내리꽂으면서 마이너스 80에서 90%를 시전합니다. 그리고 개미 털기를 합니다. 이러니 돈 버는 개미는 없고 피같은 개미들의 돈은 주식시장을 돌리는 윤활유가 되는 것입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무엇이 좋습니까? 첫 번째는 오를 때나 떨어질 때 모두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오를 때는 팔지 않습니다. 이익을 실현하지 않습니다. 언제 파냐? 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팝니다. 이것이 rebalancing입니다. 평소에 파는 것입니다.
이렇게 팔면 오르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는 개미는 탐욕의 개미입니다. 이때 팔아야 한참 뒤에 50%쯤 떨어졌을 때 뒤돌아보면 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팔았어야 했구나 그때 생각합니다. 50%쯤 떨어진 후에 사람들은 물어봅니다. 못 팔았는데 지금이라도 파는 것이 맞냐고. 매뉴얼은 처음서부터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늦으면 기차는 떠나고 없습니다. 떨어졌을 때 팔아놨고 현금이 있다면 내가 주식 포지션이 많아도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떨어지면 좋아합니다. 더 주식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떨어져도 편안합니다. 오르면 내가 가진 주식 포지션이 많으니 재산이 늘어납니다. 따라서 올라도 좋습니다. 마이너스 3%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3%가 뜨면 BL대로 팔고 2.5% 또는 5% 떨어질 때마다 10%씩 주식을 사면 됩니다. 이것을 말뚝박기라고 합니다. 두 구간이 오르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서 달러로 주식을 모두 사면 됩니다. 그러니 떨어지거나 오르거나 상관없습니다. 떨어지거나 오르거나 양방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매뉴얼을 지키면 밤에 푹 자고 떨어지면 주식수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좋고 오르면 자산이 올라서 좋습니다. 두 번째는 머리를 그다지 쓸 필요가 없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머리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매뉴얼에는 시장 효율 가설이라는 이론이 들어있습니다. 모든 뉴스나 이슈, 재무제표, 실적, 미래가치, 위험 요소 등등 그 기업에 관한 모든 것이 주가에 녹아 있다는 것이 시장 효율 가설입니다. 사람들은 시장을 알로 봅니다. 시장을 알로 본다는 얘기는 시장을 만만히 보고 바보 취급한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급하게 올랐다 떨어졌다 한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내가 산 주식이 50%쯤 떨어져 봐야 그제서야 어이쿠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바보가 아니라 내가 바보였구나 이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피 같은 내 돈을 넣고 도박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주가가 바로 시장이고 주가가 연동되어 사고 파는 것이 바로 매뉴얼입니다. 그런데 매뉴얼을 알로 보고 마이너스 3%가 떠도 공포에 떨지 않고 팔지 않으며 더 사야 할 때라고 거대한 파도 앞에서 삽질하다가 제대로 당합니다. 매뉴얼은 지난 40년간의 나스닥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1등 주식은 공포와 탐욕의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공포를 제일 잘 파악하고 있으며 공포가 오는 신호가 오면 얼른 팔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뭣도 모르는 하룻강아지 개미가 마이너스 3%가 떠도 오히려 살 기회라고 생각하고 한다는 것은 아주 우습습니다. 그러다 피같이 모은 재산 다 날리고 허공에 주먹감자 날려봐야 자신의 인생만 허부합니다. 그냥 매뉴얼이 시키는 대로 하면 크게 정보가 필요가 없습니다. 주가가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지금이 굉장히 위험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애플이 5% 떨어지면 지금 너무 비싸거나 위험이 닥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떨어지면 팔면 됩니다. 그러니 매뉴얼을 지키면 크게 머리를 쓸 필요도 공부를 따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 번째, 매뉴얼을 지키면 절대 크게 손해보지 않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조금 늦을 수는 있지만 절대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매뉴얼을 지킨다면 머리를 쓰지 않아도 경험이 없어도 공부를 안 해도 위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파는데 어떻게 재산이 날아갑니까? 마이너스 3%가 떠서 90%를 팔았는데 어떻게 재산이 반토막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미 매뉴얼을 지키는 것 자체가 위험을 헤지 중입니다. 떨어질 때 안 팔고 있다가 고점대 50%쯤 빠진 후에 그제서야 팔면 그게 반토막 아닙니까? 아니, 단순하게 생각을 해봐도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려면 일단 팔아야 할 것 아닙니까? 그래야 싸게 사서 주식수를 늘리고 시절이 좋아져서 주가가 오르면 부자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떨어질 때 팔지 않고 더 주었다는 얘기는 또 무엇입니까? 그런 사람들은 다 들어가지 않고 재산의 10%만 들어갔다는 얘기입니까? 90%는 현금으로 들고 있다가 떨어질 때 물타기 한다는 얘기입니까? 이런 사람은 자신의 말에 논리적 모순이 있습니다. 100% 들어가야 오를 때 크게 벌지 10%만 들어가서는 어떻게 재산을 크게 늘립니까? 대부분은 100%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10% 떨어졌는데 월급 타서 1%쯤 들어가서 물타기 한다고 주식수가 늘어납니까? 그게 무슨 물타기입니까? 그래서 평단가가 낮아지긴 합니까? 떨어질 때 팔아야 위기에 기회가 옵니다. 네 번째, 매뉴얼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핵심은 rebalancing, 말뚝박기, V자 반등 rebalancing만 알면 됩니다. 차트 분석보다 품이 훨씬 적게 들고 공부할 양이 적습니다. 주가에 포함되지도 않을 재무제표, 기업 분석, 미래가치 분석, 뉴스 분석, 시장 분석을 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의 공부도 힘들다고 하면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총도 방탄조끼도 없이 총알이 날아다니는 전쟁터에 맨주먹으로 겁없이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기관총으로 가슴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맞아 피를 토할 때쯤에 위에 세 가지 핵심이 눈에 들어오긴 합니까? 제발 공부 좀 해야 합니다. 고등학교 때 미적분 정도 공부할 머리로 공부하면 매뉴얼은 하루만 공부하면 다 이해가 갑니다. 책 사서 공부하든 강의를 듣건 카페에서 칼럼만 읽어도 초등학생 수준의 머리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것이 매뉴얼입니다. 알고 나면 굉장히 심플합니다. 다섯 번째, 시간적 여유가 많습니다. 매뉴얼만 익히면 다른 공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뉴스를 매일 보지 않아도 됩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고 기업 분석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좋은 기업을 찾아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미래 가치를 분석하랴 나쁜 머리를 쓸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매뉴얼에 뉴스, 재무제표, 기업 분석, 미래 가치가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엑셀로 rebalancing 표 하나 만들어 놓고 장이 끝날 때마다 일어나서 또 그때 못 일어나면 애프터마켓에서 거래하면 됩니다. 평소에는 한 달에 한 번도 거래 안 할 때 있고 위기일 때는 일주일에 몇 번 거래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 시간적 여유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뉴얼로 세팅을 해놓고 돈은 주식이 벌게 만들고 남는 시간은 자신의 시간으로 즐기면 됩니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국내 주식하는 친구들을 보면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사고 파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3시 30분 장이 끝나면 그때부터 사고 판 것을 분석하고 내일 살 것을 예상해서 정리하느라 시간이 다 갑니다. 이것은 돈이 목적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내 생의 모든 시간을 주식에 다 쏟아 부으면 내 인생은 언제 즐깁니까? 그리고 돈이라도 많이 벌면 말을 안 합니다. 그래도 매뉴얼 따른 1등 주식 수익률보다 형편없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시간 여유가 많아지고 그 시간에 인생을 즐기면 됩니다. 매뉴얼은 노아의 방주입니다. 어쩌다 한번 오는 공황의 물난리에 그동안에 원칙 없이 투자한 개미들은 모두 쓸려 내려갑니다. 결국 부자는커녕 평생 모은 돈을 공황 한 방에 다 날리고 늙은 노후에 육체노동하고 자녀의 얹혀 살거나 고시원에서 라면 끓여 먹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공황에 절대 자산을 한꺼번에 잃을 일이 절대 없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게다가 공황에 남들 홍수에 다 쓸려 내려갈 때 큰 돈을 벌어 부자가 되는 터닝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마이너스 3.18% 하락, 한 번만 더 뜨면 공황 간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